사도 요한은 요한일서에서 그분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약속이 뭐냐? 그 약속은 한 가지, 곧 영원한 생명이다. 확실히 밝히고 있잖아요. 영원한 생명을 약속하셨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기독교에서는 오직 영원한 생명입니다. 영원한 생명은 내가 원한다고 해서 영원한 생명을 받는 것도 아니고 영원한 생명에 들어가는 것도 아니다 하는 것을 내가 올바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기독교의 기초적인 교리는 영원한 생명이다. 그게 하나님의 아들의 정면의 모습이. 하나님의 아들을 정면으로 바라봐야 되잖아요. 그래야 그분이 <clears throat> 어떤 모습인가, 그분이 열어놓으신 길은 어떤 길인가, 그게 정면이에요. 뭐 후면도 있고 좌측도 있고 우측도 있고 있는데 우리는 정면을 바라봐야 된다. 그건 오직 직선길인데 영생이다. 예, 기독교는 오직 영생이에요. 그 영생은 육신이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clears throat> 육신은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야 돼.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사람이 살다가 죽었다. 그러면 돌아갔다. 어른 같으면 돌아가셨다. 그렇게 표현하잖아요. 그게 기독교예요. 근데 기독교가 아닌 기독교 흉내내는 데 있잖아요. 그래 사람들을 듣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름을 이제 뭐라고 바꿔서 얘기하냐. 소천하셨다. 그러잖아요. 소천하셨다. 기독교는 아니에요, 여러분. 성경대로는 돌아가셨다. 왜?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야 되는 거죠. 그것이 <clears throat> 원리예요. 그러면 그걸로 끝났느냐? 흙으로, 흙으로 돌아가는 것이 그걸로 끝난 것이 아니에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성령 받아 완성돼야 됩니다. 성령 받아 완성된 사람은 주님이 약속하시잖아요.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이 부활한다. 그래서 선을 행한 자는 생명이 부활한다. 반대로 악을 행한 자는 부활하는데 그냥 멸망, 멸망에 부활한다. <clears throat> 그럼 선과 악을 내가 분명히 알아야 되잖아요. 하늘 아래 지식이, 하늘 아래 지식에서 말하는 선과 악은 우리가 윤리와 도덕적으로 올바른 사람을 선한 사람이라 그러잖아요. 그런데 성경은 윤리와 도덕적으로 옳은 사람을 선한 사람으로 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약속만 믿고 하나님의 명령에 백 퍼센트 순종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선한 사람이라. 성경은 그렇게 설명해 주고 있어요. 그런 사람은 아무나 되는 것이 아니에요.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된 사람이어야 되지. 그런데 세상에서는 생명책에 그 이름 기록이 안 돼도 윤리와 도덕적으로 흠이 없는 사람이 얼마든지 있어요. 이게 혼돈하면 안 된단 말이에요. 무엇이 하나님의 약속이고 무엇이 명령인가? 하나님의 명령은 계명이에요. 계명의 하위법은 율법이잖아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해야 되느냐? 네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혼을 다하고 목숨을 다하여 주 너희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것이 계명이에요. 완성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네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둘은 짝이란 말이에요. 하나는 하나님의 사랑, 하나는 피조물에 대한 사랑. <clears throat> 이런 부분을 하나님의 아들이 정확하게 말씀하시잖아요. 거기에만 영생이 있다는 얘기예요. 그게 기독교의 참된 교리입니다. 그게 하늘의 교리예요. 그래서 내가 날마다 나 자신을 돌이켜보고 하나님의 말씀을 항상 내 말씀드리잖아요.
창세기 일 장, 이 장, 삼 장을 내 머릿속에서 잊지 말아야 된다. 그래야만이 왜 하나님의 동산, 영생할 수 있는 하나님의 동산까지 진입했던, 자기가 간 건 아니죠. 하나님이 데려다 놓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데려다 놓으셨다. 왜 데려다 놨어요? 생명의 호흡이 들어갔으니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되어 있으니까 하나님의 동산에 데려다, 데려다 놓으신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의 명령을 지키는 것이, 하나님의 명령에 경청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에 경청하지 않았다. 쫓겨난 원인이 그거예요. 하나님의 명령에 경청하지 않았다. 그러니까 혼적인 사람은 생명책에 기름이, 이름이 기록되어 있더라도 혼적인 사람은 <clears throat> 얼마든지 미혹받고 수시로 루시퍼가 넘어뜨리려고 가진 계략을 다 쓰잖아요. 그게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어렸을 때는 안 보이죠. 성장해야 보이죠. 육신이 어린 걸, 어린 것도 어린 거지만은 영적으로 성장하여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대표적인 성경에 기록된 인물 가운데 늘 말씀드리잖아요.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봐라. 그들은 청소년이었는데 처음에 소년이었지요. 바벨론의 포로잡혀갈 때 소년이었지만은 그들은 이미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됐고 성령 받아서 완성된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바벨론에 포로잡혀갔는데도 소년들인데도 당당하잖아요. 하나님의 명령에 당당하잖아요. 목숨을 걸고 당당한 그 모습, 그 모습을 내가 볼 수 있어야 돼. 어렸을 때부터 하나님 말씀으로 잘 양육받은 사람이 약속이니까 훈계를 받았을 때, 책망받기 전에 훈계를 들었을 때 <clears throat> 돌이켜서 성령으로 완성되면 책망까지 안 가지. 근데 훈계를 했을 때 돌이키지 않으면 그 다음에는 책망이 따른단 말이에요. 그 책망이 따르면 그 다음에는 반드시 뭐 징계가 따른다. <clears throat> 그런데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 보세요. 처음부터 소년인데도 하나님의 명령에 거역을 않잖아요. 율법에 거역하지 않는다. 하나님께서 허락하지 않은, 허락하시지 않은 음식은 먹을 수가 없다. 얼마나 당당합니까? 아, 민족적으로 수치 아닙니까? 강대국에 포로로 잡혀갔는데 강대국의 수장이 느부갓네살 왕이 먹는 음식을 갖다 주는데 그걸 거절한다? 그렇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그것도 어른이라 모르는데 소년이 어떻게 거절하느냐. 이게 세상에 소위 말하면 상식적으로 이해를 하려고 하니까 이해가 됩니까? 오히려 우리는 이렇게 너희들은 다 포로 잡혀가지고 어렵지만 우리는 이렇게 대우받는다 그러고 목을 빳빳하게 세우고 할만하잖아요. 그런데도 오히려 거절한다. 그 상상이 되겠어요? 어리석은 사람들이 이해를 못하니까 다니엘서는 빼버려라. 그 성경에 늘 가치가 없다. 자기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의 말에 미혹되지 마, 아, 않아야 내가 정상적으로 볼 수 있다. 항상 말씀드리는 거잖아요. 다니엘서는 구약의 눈이라면 요한계시록은 신약의 눈이다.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빼버리면 두 눈 뽑히는 거예요. 그럼 보입니까? 안 보이죠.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말씀을 날마다 올바로 읽고 어디에 초점 맞추냐? 영생에 초점을 맞춰라. 하나님의 아들이 <clears throat> 정면에서 하신 말씀인 거죠. 영생은 이것이 곧 사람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 아버지와 아버지께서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 그밖에 없어요. 영생은, 영생을 얻으려면 하늘 아래서 지식을 많이 쌓아야 된다. 스펙을 봐서 그 사람이 영생합니다. 그런 얘기 있어요? 없지요. 영생은 육신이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건 물과 피가 다 쏟아지면 한 줌의 흙밖에 안 되는 거예요. 이런 말씀이 어렸을 때부터 믿어지는 <clears throat> 아이가 있고 믿어지지 않는 소년들이 있다. 청소년들이 있다. 그게 많지 않지요. 바벨론에 <clears throat> 그 많은 사람들이 끌려갔는데 네 소년밖에 또 있습니까? 아, 다른 사람들은 왕도 끌려가고 뭐 고관 대작도 끌려가고 어른들이 얼마나 끌려갔어요. 그런데 네 소년만 특별히 느부갓네살 왕이 앞으로 이들을 내가 세상을 통치하는데 <clears throat> 도움을 받기 위해서 그래서 특별히 대우해 준다는데 그걸 거절하잖아. 일반적으로 생각할 때 바보 천치가 아니면 그걸 왜 거절하겠습니까? 그런데 이 네 소년들의 생각은 그 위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는 거예요. 피조물 위에 창조주 하나님이 계시다는 사실을 알고 있잖아요. 아무리 패권국가의 수장인 느부갓네살 왕이라 하더라도 <clears throat> 그 사람도 창조주 하나님의 한낱 피조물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 어린 소년들이 알기가 쉬운 얘기입니까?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내가 읽고 묵상하면서 나 자신을 봐야 된다는 얘기예요. 나 자신이 어떤 사람이 돼야 되나. 가진 시련이 오고 가진 어려움이 와도 성령 받은 이 네 소년은 흔들리지 않잖아요. <clears throat> 뭐 용광로를 일곱 배나 뜨겁게 해서 뭐 집어넣는다고 공갈 협박을 하고, 공갈 협박으로 끝난 것이 아니 실제적으로 집어넣어 버리잖아요. 또 며칠씩 굶은 사자굴 속에 집어넣는다. 그런 공갈 협박에 다니엘이 눈이나 깜짝합니까? 그러니까 이런 내용들을 내가 하나님 말씀을 읽을 때마다 내가 얼마나 성숙했나. 거룩한 백성을 괴롭힌 애굽에서부터 앗수르로부터 바벨론으로부터 메대 나라까지, 메대 나라까지 네 나라가 있잖아요. 그게 보여야 된단 말이에요. 하루아침에 보이는 게 아니에요. 누가 가르쳐줘서 보이는 게 아니에요. 에? 메대 나라가 왜 망했어요? 마지막 유해선열 풀색이라고 그러잖아요. 왜 그래? 다니엘 갖다 사자굴 속에 집어넣었잖아요. 거룩한 자를 체질할 때 하나님 버려두시는 것 같아도 아니, 당연히 그 대가를 치르게 하겠다고 약속하셨잖아요. 그 약속은 어디서부터입니까? 이삭이 낳은 두 아들 에서와 야곱부터잖아요. 야곱은 어머니 태에 있을 때 하나님의 사랑의 생명비 들어갔던 사람이고, 그래서 야곱은 사랑했다, 그렇게 기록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에서는 미워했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러니 야곱은 하나님의 간섭을 받고자 소년 때 어디로 갑니까? 거짓말한 것 때문에 외삼촌, 외삼촌 집에 가서 이십 년 동안 성장하잖아요. 가진 수모를 다 겪어가면서. 그런데 이십 년 만에 야곱을 죽이려고 사백 명 군사를 끌고 나온 게 누구예요? 그게 에서잖아요. 그 에서에 대하여 첫 번째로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된 게 뭐냐? 그게 오바댜예요. 그러니까 오바댜에서는 에돔이라지, 에돔. 에서의 후손이 에돔입니다. 그러니까 에돔 족속에 대하여 <clears throat> 멸망할 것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됐잖아요. 그러니까 선지서에 제일 먼저 뭐가 오바댜가 있어야 돼요. 순서로 보면 그걸 내가 성경 읽으면 알, 알게 되잖아요. 오바댜가 뭐 한 장밖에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소선지다 그래고선 뒤편에다 몰아놨잖아요. 근데 그게 아니에요. 성경을 올바로 잘 상고해 보세요. 이스라엘을 야곱이죠. 얍복강, 요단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해서 이스라엘 이름을 얻기 전에, 받기 전에 이름이 야곱이잖아요. 야곱이었을 때 에서가 사백 명 군사를 데리고 에서를 죽이려고, 그러니까 두려우니까 그 모습을 성경은 빠짐없이 기록해 놨어요. 그걸 잘 보란 말이에요. 그런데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천사와 씨름해서 밤새도록 씨름해서 얻은 게 뭐예요? 육신은 상처밖에 더 얻었습니까? 절뚝발이가 됐어요. 그런데 이름은 이스라엘이라는 이름을 얻었어요. <clears throat> 승리자, 거룩한 자, 천사가 말하잖아요. 이제는 내 이름을 야곱이라 부르지 말고 이스라엘이라 하라. 그래서 성경에 내가 야곱의 집에, 이스라엘 집에 계속 두 가지로 설명하고 있잖아요. 그걸 깨달아야 돼요.
왜 약 어떤, 뭐, 어떤 부분에는 야곱이라고 하고 어떤 부분에는 이스라엘이라고 했나. 이스라엘로 새로운 이름 받고 나니까 에서가 그 앞에 무릎을 꿇잖아요. 그 대신 야곱은 어떡합니까? 옛날 두 번 거짓말한 대가로 외삼촌 집에서 이십 년 동안 열 번이나 속임당하면서 얻은 재물을 다 줘버리잖아요. 그거 문제가 아니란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말씀을 내가 올바로 깨달으려면 성장해야 깨달아요. 하루아침에 깨닫는 게 아니에요. 남들이 얘기한다고 깨닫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읽고 하나님 말씀을 되새김질하고 왜 그랬을까? 왜 그랬을까? 성경을 아무리 읽어도 보이나요? 안 보이지요. 그러니까 오바댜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잖아요. 에돔에 대해서. 내가 아무리 하늘 아래서 높은 곳에 집을 짓고 내가 아무리 큰 소리 쳐도 너는 무너져 버린다. 그 아무것도 아니다. 왜 생명책 기록이 안 됐는데 아무리 하늘 아래서 큰 소리 친다고 해서 영생을 얻나요? 영생에는 접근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내가 거룩한 생명호흡이 들어온 자라면 나 자신이 보여야 되잖아요. 하나님의 아들이 그 말씀을 하신 거예요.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얼마나 비장한 선언입니까? 제정신이라고, 누가 제정신이라고 하겠어요? 저거 미쳤구나. 삼십 년 동안이나 한 집에서 성장한 자기 형제 자매, 또 자기를 낳아준 어머니 앞에서 누가 내 형제고 자매고 모친이냐? 그 이해가 되겠어요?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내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래서 하늘 아래서 생명책에 기록된 사람과 생명책에 기록되지 않은 사람과 딱 나뉜단 말이에요. 그걸 내가 그래서 말씀드리 거룩이다. 하나는 거룩한 생명호흡이 들어간 사람이고 하나는 거룩한 생명호흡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 이 사람을 사도 바울은 자연인이다. 자연인. 우리가 언뜻 듣기에는 자연인 하면 내추럴맨 하면 어, 아, 그 사람 자연스러운 사람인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잖아요.
근데 성경에서는 자연인이란 말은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의 사랑의 호흡이 들어가지 않은 사람을 가르칠 때 자연인이래. 이런 사람은 성령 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니. 그러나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생명의 호흡이 들어간 사람은 야곱처럼, 야곱이 모델이잖아요. 야곱처럼 갖가지 시련과 어려운 환난 속에서 성장해도 마침내는 아버지 집에 갈 때 승리한다. 그 얘기. 승리한다. 성령 받는다. 그러니까 요한계시록 가면 마지막 칠 년 환란에서 보여주고 있잖아요. 생명책에 그 이름이 기록된 사람이 성령 받아 완성돼야 되는데 완성되지 못한 거예요. 그 사람들을 위해서 마지막 기간이 한 일에 칠 년 동안 그 기간이란 말이에요. 자연인은 해당이 안 돼요. 그게 자세히 기록됐잖아요. 첫째 화가 뭐, 뭐가 첫째 화냐? 다른 것이 아니라 땅에서부터 메뚜기들이 올라온다. 어? 메뚜기들이 올라오면 메뚜기들에게 뭐가 있다고 그랬어요? 전갈이 쏘는 독침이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이마에 인장받지 않은, 성령으로 인침받은, 인침받지 않은 자만 오 개월 동안 고통만 줘라. 죽이진 말고 고통만 줘라. 그게 기회, 마지막 기회예요. <clears throat> 자연인에 해당이 안 되잖아요. 그, 그 요한계시록에서 자연인은 나무나 풀이나 푸른 것은 해치지 말라고 그러잖아요. 그 자연인이거든요. 해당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삼 장에 가면 뭐가 짐승표가 나오잖아요. 짐승표와 받은, 짐승표를 받은 자와 짐승표를 받지 않은 자. 내추럴맨이야 무슨 상관이 있어요. 요즘 시스템이 이제 그렇게 돌아가잖아요. 마트에 가서 물건을 사도 옛날엔 현금으로 내고 그러다가 이제 발달하니까 예, 카드로 내고 그러니까 앞으로는 얼마만큼 시스템이 바뀌냐. 안면 인식이다. 그래서 이제 오른손에나 이마에다가 짐승표를 받게 한다. 이미 이천 년 전에 사도요한을 통해 선포된 말씀이에요. 요즘 나온 말씀이 아니에요. 이천 년 전에 이미 선포된 말씀인데 때가 안 됐기 때문에 그걸 모르는 거예요. 과학이 발달하지 않았으니까. 이제 과학이 첨단 과학, 디지털 시대, 에이아이, 인공지능 시대라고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물건을 사고 사람이 이마에 표가 있으니까 또 손등에 표가 있으니까 지나가기만 해도 자동으로 결제가 돼버려요. 얼마나 편리합니까? 얼마나 안전해요. <clears throat> 도둑 맞을 필요도 없잖아. 그래서 안전하다, 편안하다. 얼마나 더 경제적입니까? 뭐 돈 지폐를 만들고 카드를 만들고 할 그것만 만들려면 또 그 수수료가 들잖아요. 그거 다 필요 없다는 얘기예요. 이게 얼마나 합리적이에요. 그렇게 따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철저하게 구별한다, 나눈다. 하나님의 종들이 이마 인치기까지 기다려라. 그게 마지막 한 일의 기간이. 어려운 거 없잖아요. 아주 자연스럽잖아요. 성령 받은 사람한테는 어려운 그런 내용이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책망받았을 때 생명책에 이름이 기록된 사람은 빨리 깨닫고 돌이켜서 약속하신 성령 받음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승리 기쁨이 있는 복된 삶을 살아가길 바랍니다.